요거 중학교 2학년 문제인데 중학교 2학년이든 뭐 고등학교 1학년이든 우리가 계산 과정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보자고. 오케이. 중학교 2학년의 마음을 한번 헤아리 보는데 고등학생들도 좀 필요한 것 같아. 이 보면은 나누기가 있지. 곱하기만 분배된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. 나누기도 분배돼. 단 얘가 두 군데로 들어가는데 분모로 들어가면 돼. 곱하기는 분자로 들어가지만 나누기는 분모로 들어가면 돼. 봐봐라. 이렇게 분모로 이렇게 들어가. 분모로 들어갔다만 분수 형태를 만들었단 말이거든. 부호는 요 그대로 가져오고 8xy 분모로 들어갔다. 이게 들어갔어. 이게 두 군데 들어오지, 나누기가. 그 다음에 이렇게 미국 책 같은 거 보면 이렇게 가로 크게 치놓더라. 우리나라는 그렇게 잘 안 하지만 저번에 한번 봤다. 딱 한 번 봤다. 요게 보면 또 두 군데 들어간단 말이야. 마이너스 3y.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얘 거야, 얘 거. 15xy. 또 들어왔지? 근데 그냥 일단 적어. 부호는 나중에 결정하고. 이렇게. 마이너스 3y, 마이너스 3y 들어왔지. 분수 형태를 딱 보면서 우리가 뭘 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나? 약품 처리. 약분, 약분, 약품 처리. 약분. 약분 시켜볼게. 4x 마이너스 2y. 요거 조심해라, 요거. 마이너스가 분배된다. 아직 이게 분배 안 된 상태거든. 이 마이너스가 분배 안 됐다고. 얘 마이너스 3y가 분배됐는데, 분모로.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로 하고 4y 하나만 남지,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이 박치기 하면서 큰 소리를 내잖아. 플러스라고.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박치기 하면 큰 소리 플러스를 낸다고. 그러면 y y 없어지고 여기가 5x 됐지? 오, 잘했다 하면 끝 아니야. 예. 한 번 더, 한 번 더 계산해야지. 한 번 더 우리가 부딪혀야 된다, 이게. 도전해야 된다, 이게. 플러스 4y. 얘 들어가면 마이너스 5x. 됐지? 아, 끝난 거 아니지? 끼리끼리 놀아야지. 끼리끼리 논다를 수학적으로는 뭐라, 수학에서 뭐라 해야지? 동량끼리 계산해야지. 끼리끼리 논다. 잘 놀고 있네. 유유상종. 유유상종. 얘랑 얘 유유상종이지. 마이너스 x. 마이너스 1이 생략되잖아. 마이너스 1이 생략되는 게 아니고 1이 생략되지. 그 다음 얘랑 얘 유유상종 플러스 2y. 이게 이 문제의 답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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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하자.